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인물의 성격 및 심리 파악하기입니다. 인물이 작품 속에서 이야기를 끌어가는 핵심적인 역할을 맡고 있잖아요. 그래서 인물의 성격이나 심리를 파악하면 소설 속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이해하기가 쉬워져요. 인물의 성격이나 심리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작가가 어떤 방법으로 인물을 나타내는지 알아야 해요. 그리고 그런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고요. 첫 번째는 직접 제시, 두 번째는 간접 제시가 있습니다. 직접 제시부터 설명 들어갈게요. 직접 제시는 말하기 또는 분석적 제시라고도 불립니다. 서술자가 인물의 성격을 직접적으로 요약해서 설명하는 방법이고요. <laughs> 예문을 통해 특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호정이는 예의 바른 사람이다. 딱 이 예문을 봤을 때 호정이가 예의 바른 사람이라는 것을 딱 알 수 있죠. 그래서 인물 파악이 쉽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호정이가 예의 바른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호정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다른 추측은 필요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독자의 상상력을 제한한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호정이가 어떤 사람인지 서술자가 판단해서 말을 해주고 있잖아요. 아, 호정이는 예의 바른 사람이야. 이렇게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서술자의 직접적인 생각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서술자와 독자 사이가 가깝다는 특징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간접 제시인데요. 간접 제시는 보여주기 또는 극적 제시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등장인물의 외양, 행동, 대화 등 객관적인 상황을 묘사하여 보여주는 방법이고요. 이것 또한 예문 통해서 특징 알아보도록 할게요. 호정이는 나가면서도 인사를 잊지 않았다. 딱 봤을 때 호정이가 어떤 사람인지 바로 알 수 있나요? 아니죠. 딱 봤을 때 호정이가 아, 인사성이 밝은 사람인가? 아니면 예의가 바른가? 하는 추측 등을 통해 짐작할 뿐이죠. 그래서 인물 파악이 어렵다는 특징과 독자의 상상력을 유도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술자가 객관적인 상황을 인물을 통해 보여주기 때문에 서술자의 생각을 직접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서술자와 독자 사이가 멀다는 특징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물의 성격과 관련해서 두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내일은 인물의 성격을 파악하는 활동을 할 예정이니까 형광펜 하나씩 챙겨와 주세요. 자, 그럼 내일 봅시다.